안녕하세요. 제5대 AI융합대 학생회 또바기입니다. 저는 제5대 AI융합대 학생회장 19학번 정훈이,
부학생회장 20학번 서동희입니다.
호서대학교 AI융합대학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AI융합대학에 소속된 학과는 총 5개로 전자 및 디스플레이공학부, 게임소프트웨어학과, 컴퓨터공학부, 로봇자동화공학과, 빅데이터 AI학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또한 AI융합대 학생회는 회의록 및 공문을 작성하는 사무행정 1국, 예산관리 업무를 담당하는 사무행정 2국, 카드뉴스를 제작하고 SNS를 관리하는 홍보전략 1국과 홍보전략 2국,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하는 정책국, 타학생회 및 외부 업체와 소통하는 대외협력국, 기획안을 작성하는 정보기획국, 단과대 학부생 복지 및 제로라운지를 운영하는 복지국, 각종 행사를 총괄하는 운영지원국까지 총 8개의 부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어? 비 오는데 우산이 없네?
우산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가 빌려드립니다.
우산을 빌려주신다고요?
네, 저희 AI융합대학 학생회 공약 중 하나인 제로라운지에서는 우산뿐만 아니라 보조 배터리도 대여가 가능하고 프린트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사회봉사활동 기회 마련, 화장실 몰래카메라 점검 및 변기 커버 소독제 설치, 전공 서적 공동구매 등을 통해 신입생 여러분들이 좀 더 편리한 학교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신입생으로 입학하신 여러분, 언제 또 마음 편히 놀아보겠습니까? 그래서 저희 AI융합대 학생회 또바기가 여러분들을 위한 축제 및 체육대회를 개최하여 여러분들이 재밌고 알찬 학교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잘 들으셨나요? 이처럼 학교 생활을 하면서 궁금하시거나 불편한 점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희 학생회를 찾아주세요.
언제나 열려있는 두 귀로 여러분의 소리를 듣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.
AI융합대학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저희 학생회의 슬로건처럼 언제나 한결같이 학우분들과 함께하는 제5대 AI융합대 학생회 또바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